안녕하세요. 동학사 행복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며칠 동안 비가 계속 오더니 오늘부터는 소강 상태인가 봐요. 날씨가 좀 후덥지근하면서 비는 잠시 멎은 것 같아요. 이런 날 막 짜증이 엄청 나는 그런 날이죠. 불쾌지수도 높아지고 물 좀 많이 드시고 짜증 내지 않는 그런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예쁜 아이들이 입고되었어요. 요즘에는 제가 요런 아이들에 지금 폭 빠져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미아노비치 금이라는 아이예요. 요즘 여름 다육이들이 웃자라기도 하고 색깔도 빠지고 그래서 조금 덜 바라보게 되죠. 근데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화려한 색상의 아이들을 보면은 또 폭 빠지게 돼요. 요 화분은 금강 화분인데 아직 업데이트는 안 했어요. 완전 신상품이거든요. 지금 제가 나오자마자 가마에서 나오자마자 저 먼저 이렇게 심어봤거든요. 요 색깔 예쁜 실생 미아노비치 금을 이렇게 먼저 심어봤어요. 색감이 화사하니 여름에 너무 잘 어울리고 예쁘죠. 요거 그리고 두 번째는 슈프르라는 슈퍼투구 그런 종류인 것 같아요. 요 안에 이렇게 하얀 점박이가 너무 매력적이에요. 이름이 어려워요. 슈프르라고 하고요. 요것도 금강 신상 화분인데 아마 다음 주나 업데이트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엘비라는 아이예요. 요것도 너무 특이하죠. 지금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요. 이름도 신기하고 생긴 것도 신기하고 이렇게 금강 화분에 제가 먼저 이렇게 식재해 놓은 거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자, 제가 요게 얼마나 예뻤냐. 제가 다육이를 이제 종류를 많이 하기 때문에 한 품목을 이렇게 많이 사본 적은 처음이에요. 보통 뭐 열 개나 요 정도가 진짜 많이 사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고르다 보니까 요렇게 많이 골랐어요. 그래도 오자마자 또 많이 구입해 가셔가지고, 자, 이렇게 보시면 벌써 이렇게 꽃핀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무늬가 골고루 들어간 아이도 있고, 이런 식으로 노란색 금이 이렇게 들어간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파리에, 이파리라고 그래야 되나요? 요런 잎성이 이렇게 주름이 들어간 요 아이는 저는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색깔이 아주 찐 핑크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보면은 이게 뭐라 그러죠? 등껍질이 막 이렇게 공룡 등껍질 같다고 그래야 되나요? 요런 모양이 있는가 하면, 자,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요런 모양도 있어요.
그래서 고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시면 가시가 생각보다 아프지 않아요. 조금 여리여리해요. 보시면 특이한 모양도 좀 많고요. 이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번호는 오십 번이고요. 미아노 비치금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예전에 비하면 진짜 가격도 저렴해서 뭐 몇 개씩 가지고 있어도 충분한 값어치가 있을 것 같아요. 보는 재미도 있고. 자, 오십일 번 엘비라고 아까 알려드렸죠? 너무 특이해요. 금은 아니지만 잎상도 그렇고 나중에 이거 꽃핀 모습도 너무 궁금해요. 요것도 너무 예뻐요. 오십일 번 요 아이는 엘비고요. 저도 요게 너무 특이하고 예뻐서 좀 몇 개 가져보고 싶은 그런 아이입니다. 다음은 오십이 번 슈프루라는 아이고요. 뭐 슈퍼투구 뭐 그렇게도 얘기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짬박이가 하얗게, 이거는 또 무늬에 따라서 이렇게 보면은 여러 가지 무늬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얀 게 많은 거 있고, 이렇게 뜨문뜨문 있고, 파란색이 좀 보이는 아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꽃대가 올라오는 중이고요. 슈프루 만 육천 원입니다. 오십이 번. 다음은 오십삼 번 에스토루라는 이름이에요. 요것도 투구 종류인데요. 되게 특이하죠. 요거는 이렇게 줄무늬가 이렇게 있으면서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이제 점박이가 조금 덜 있지만은 이렇게 엄청 통통해요. 그러고 보니까 사이즈를 안 쟀네요. 잠시만요. 제가 사이즈도 다시 해드릴게요. 자, 오십삼 번 에스토루 만 육천 원입니다. 자, 금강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들은 보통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칠 점 오, 칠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미아노비치 금은 화분이 지금 칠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되어 있어요. 여기 칠 센티미터 화분에 거의 뭐 꽉 차지는 않았는데 딱 예쁜 모양으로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미아노비치 금이었고요. 자, 두 번째 엘비도 칠 센티미터 화분에 요 정도 되어 있어요. 이렇게 칠 센티미터 화분에 요렇게 예쁘게 소담스럽게 들어있고요. 오십이 번 슈프로도 칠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예쁘게. 에스토로가 조금 많이 커요. 이렇게 보면 칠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차 있어요. 이렇게 아주 단단해요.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은 이 저는 선인장과라고 그래서 요것들을 많이 굶겨서 키워야 되는지 알고 이제까지 많이 굶겨서 키웠는데 여-, 농장 그 사장님한테 여쭤보니까 그렇게 굶기지 말고 이렇게 단단하게 키우는 게 더 예쁘고, 요 밑에가 이렇게 굶기면은 이 밑둥이 이렇게 오므러져서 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적당히 주시는 게 요즘에는 아주 대세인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은 물 많이 굶기지 마시고 한 달에 한 번씩 듬뿍 주셔도 되고, 조금 말랐다 싶으면은 저면을 해도 금방 똥똥해지더라고요. 요 정도 이렇게 크게 키우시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올 여름에 다육이들 지금 웃자라고 색깔 안 이쁠 때 이렇게 색감 예쁘면서 이렇게 특이한 아이들 이렇게 전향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같이 그 안에 어우러져서 예쁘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학사 행복다육이었습니다.